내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언어 치료에 있어. 생뚱맞게 무슨 언어 치료냐 하겠지만은 아는 분은 아시겠지만 내가 뇌경색을 앓았었거든. 아직도 치료가 안 된 게 있는데 그중 하나가 언어야. 언어가 정상적으로 나오면 이상이 없는데 하다가 말이 빨라지고 빨라지다 보면 말이 막히고 그러니까 언어 치료가 필요한 거지. 말이 안 나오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엄청 그렇지. 짜증나기도 하고 어. 그렇지만 어떻게 해서 말이 안 나오는데 혼자 감수해야지. 그걸 고치기 위해서 유튜브를 찍게 되는 거야. 찍다 보면 말을 많이 할 수밖에 없으니까. 이것은 의사가 얘기하기를 말을 무조건 많이 해야 한다. 그 방법밖에 없다고 하니까. 그래서 말을 많이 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큰 소리로 소리내어 책 읽기, 그리고 유튜브 촬영이 있더라고. 그래서 유튜브를 하게 된 거야. 제발 이것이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다. 늘 똑같은 이유로 반복되는, 반복되는 거지. 나 스스로 상처받고 처음에는 말이 잘 나와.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말이 빨라지고 빨라지면 말이 막히게 되는 거지. 이게 잘 안 되네. 의식은 하고 있거든. 근데 하다 보면 잘 안 되더라고.
어쩌겠어. 계속 노력하는 수밖에 없는 거지 뭐. 계속 시도해 볼 거야. 될 때까지. 도저히 답답해서 안 되겠어. 아프기 전 내 상태로 돌아가야겠어. 다음에 또 할게.